감자는 탄수화물 덩어리인데 어떻게 근육을 땅땅하게 하고 종아리 쥐나는 걸 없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으시지요? 흔하고 저렴한 감자가 플라보노이드, 카로티노이드, 페놀, 비타민C 등 항산화제가 풍부하고 마그네슘, 인, 칼륨 등이 풍부한 영양 덩어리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감자가 먹는 방법에 따라 혈당을 올릴 수도 있지만 종아리 근육을 땅땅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조리 방법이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음식이 바로 감자입니다. 오늘은 먹는 방법에 따른 감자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혈당이 높으신 분은 어떻게 드셔야 할지, 잠자다가 종아리 발가락에 쥐가 나서 벌떡 일어나시는 분, 속쓰림이 자주 발생하고 관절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은 끝까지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생활건강정보 채널 구구팔팔입니다. 감자가 건강에 기여하는 이점은 매우 많습니다. 감자는 비타민C 함량이 높아서 면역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데요. 비타민C 효능은 다 아시지요? 비타민C는 과일이나 푸른잎 채소에만 있을 것 같은데 의외로 감자에도 비타민C가 많습니다. 사과와 비교를 해보면 사과 백 그램에는 비타민C가 사 점 육 밀리그램이 있는 반면 감자 백 그램에는 이십삼 점 삼 밀리그램으로 사과의 다섯 배가 넘는 비타민C가 감자에 있습니다. 비타민C 하루 권장량은 칠십오에서 구십 밀리그램인데 주먹만한 크기의 감자 하나만 먹으면 비타민C 하루 권장량의 오십 퍼센트도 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감자를 대지의 사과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 이유를 이렇게 비타민C가 많아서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고 처음으로 유럽에 감자가 들어갔을 때 감자가 땅속에서 자라는 뿌리 채소가 아니고 나무에서 열리는 과일인 줄 알고 둥근 과일을 통틀어 지칭하는 말인 사과라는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비타민C나 칼륨 같은 수용성 영양소는 물에 삶으면 물로 빠져나가고 파괴되는데요. 껍질을 벗기지 않고 삶으면 비타민C 손실을 막을 수 있고 다른 미네랄 손실도 줄어든다는 것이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껍질과 함께 익히더라도 물에 삶는 것보다는 찌거나 굽는 것이 영양분 손실을 더 많이 막을 수 있는데요. 특히 껍질과 함께 구운 감자는 삶은 감자보다 비타민C가 두 배로 많습니다. 찔 때도 껍질채 찌고 껍질 질감이 싫으시면 찐 다음 껍질을 벗겨 드시는 것이 훨씬 건강에 이롭습니다. 감자 조림을 할 때도 껍질채 하는 것이 더 건강한 감자 조림이 되는데요. 드셔보시면 식감이 그리 질기지 않고 먹을만 합니다. 감자 효능 두 번째, 근육 경련에 도움이 됩니다. 근육 경련이라기보다는 근육 수축이라는 말이 더 맞을 것 같은데요. 마라톤을 하는 것도 아니고 가볍게 산행을 하거나 조깅을 하는데도 발가락이 당기거나 종아리가 뻣뻣해집니다.
그래도 이때는 대처가 가능한데요. 모처럼 깊은 잠 자다가 갑자기 종아리가 당겨서 깨어나게 되면 이러다 온몸이 마비되는 거 아니야 하는 공포심까지 생기면서 패닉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자는 중에 쥐가 하도 잘 나서 자는 것이 무섭다는 분도 계시는데요. 짧게는 몇 초 만에 사라지기도 하지만 몇 분이 지속될 때는 짧은 시간이지만 그 고통과 전신이 마비될 것 같은 공포심은 경험해보지 않으신 분은 상상도 못할 정도입니다. 이러한 근육 수축은 운동을 너무 많이 하거나 피로해서 발생할 수도 있고 콜레스테롤을 조절하는 스타틴 계열의 약물을 복용하거나 당뇨, 콩팥질환, 간질환 등이 있어도 잘 생길 수 있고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 등 전해질이 부족해도 발생하는데요. 임산부나 근육이 노화하는 중년 이후에 더 잘 생깁니다. 연구에 의하면 마그네슘, 칼륨, 나트륨이 풍부한 음식을 자주 먹으면 다리에 쥐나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주먹 크기 감자 한 개는 약 이백 그램 정도 되는데요. 여기에는 마그네슘이 하루 권장량의 십 퍼센트, 칼륨은 이십 퍼센트가 넘게 있습니다. 그런데 감자를 삶으면 마그네슘과 칼륨이 줄어드는데요. 감자를 찌거나 구우면 마그네슘, 칼륨 함량이 거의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종아리 쥐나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감자를 찌거나 구워 드셔야 하는데요. 굽는 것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귀찮으니까 감자를 한 번에 많이 쪄서 냉장 보관했다가 귀리 우유와 함께 갈아서 마시면 수월합니다. 혈당 조절이 필요하신 분은 감자를 찔 때 찜기보다는 압력솥에 찌는 것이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는데요. 연구에 의하면 굽거나 찌는 것보다 압력으로 찌면 혈당 지수가 내려갑니다. 또한 감자를 쪄서 바로 뜨겁게 드시는 것이 아니고 사 도 이하에서 밤새 냉장 보관한 감자를 드시는 것이 중요한데요. 파세브 사이언스 저널에 실린 논문에 의하면 감자를 밤새 냉장 보관하면 저항성 전분이 세 배로 늘어나 혈당 지수를 사십 퍼센트까지 내려주기 때문입니다. 찐 감자 혈당 지수는 평균 팔십이로 혈당 지수가 높은 음식으로 들어가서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꺼리는 음식인데요. 이 감자를 냉장 보관 후에 드시면 혈당 지수가 사십구까지 내려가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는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이 됩니다. 여기서 잠깐 저항성 전분에 대해서 알아보면 전분은 탄수화물이라서 소화 흡수가 빨라 혈당을 올리는데요. 저항성 전분은 말 그대로 소화되는 것을 저항해서 소화되지 않고 대장까지 내려가서 대장에 있는 박테리아가 뷰티레이트라는 단쇄 지방산으로 바꾸고 이 뷰티레이트는 혈류, 간으로 이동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인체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저항성 전분을 많이 섭취하면 인슐린 민감성이 향상되고 식후 혈당 수치를 낮출 수 있는데요. 매일 사 주 동안 십오 그램에서 삼십 그램의 저항성 전분을 섭취한 후 인슐린 감수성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개선된 것이 연구에서 밝혀졌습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종아리에 쥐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드실 때 혈당 걱정 없으신 분은 굽거나 쪄서 드시면 되는데요. 혈당이 걱정되시는 분은 압력솥에 쪄서 밤새 냉장 보관 후에 드셔야 합니다. 감자가 노년 근손실 예방 효과도 있다고 말하면 깜짝 놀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감자에도 단백질이 있습니다. 다른 곡물이나 뿌리 채소에 있는 단백질과는 달리 감자 단백질은 고품질로 밝혀졌는데요. 단백질에도 품질 등급이 있습니다. 음식이라는 것이 먹기 전에 영양성분 함량과 이것을 먹었을 때 인체 내에서 흡수되는 영양성분 함량이 다르고 건강에 끼치는 영향도 달라서 최근에는 인체 내에서의 소화력, 흡수력, 체내 이용률을 분석하는 연구가 많은데요. 단백질도 이것을 먹었을 때 소화되어 인체 내에서 아미노산이 흡수되는 정도를 측정해서 단백질을 평가하는 품질 지표가 있습니다. 이것이 소화 가능한 필수 아미노산 점수인데요. 점수가 높을수록 소화 흡수가 잘 되는 음식입니다. 단백질 하면 떠오르는 음식이 우유, 달걀이지요. 우유 단백질 점수는 백십칠, 달걀은 백일입니다. 감자는 여기에 결코 뒤지지 않는 백인데요. 콩이 구십일인 거에 비하면 감자 단백질은 흡수율이 매우 높은 고품질 단백질인데 주먹 크기 감자 하나에는 달걀 한 개와 맞먹는 오 점 이삼 그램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감자 단백질이 노년 근손실 예방에 탁월한 도움이 되는 것은 단백질을 탄수화물과 같이 섭취할 때 근손실 예방 효과가 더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근육을 만드는 데는 단백질만 필요한 것이 아니고 탄수화물도 같이 필요한데요. 예를 들어 근육이 벽돌이라면 벽돌을 하나하나 쌓아 올리기 위해서는 노동이라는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 에너지가 바로 탄수화물입니다. 에너지가 부족하면 근육에 있는 단백질을 분해해서 에너지로 사용하기 때문에 근육이 줄어드는데요. 그래서 적절한 탄수화물도 함께 섭취해야 합니다. 그런데 설탕이나 과당 같은 단순 탄수화물은 쉽게 흡수되어 혈당을 확 올린 다음 쉽게 꺼져버리는데요. 감자에 있는 저항성 전분은 다른 음식들의 소화도 지연시켜 혈당이 빠르게 오르는 것을 방지하고 장시간 지속적으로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아침에 삶은 계란 한 개와 어제 쪄서 냉장 보관한 감자 반 개를 귀리 우유 한 컵에 갈아서 그린 야채 샐러드와 같이 드셔보세요. 근손실, 종아리 쥐나는 거 한 번에 예방할 수 있습니다. 관절 통증이나 속쓰림으로 고생하시는 분은 감자 주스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자 주스는 수세기 동안 관절 통증을 완화하는 항염증제로 사용되었는데요. 여름휴가 다녀와서 감자 갈아서 얼굴 마사지 해본 경험 없으신가요? 저 어려서는 화상 입었을 때 할머니가 감자를 갈아서 붙여준 적도 있었습니다. 감자의 항염 특성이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이나 화상을 치료하는 효과가 있다는 걸 이미 우리는 알고 있었는데 감자가 너무 흔하다 보니 무심했던 게 아니었나 합니다.
이러한 항염 효과를 발휘하는 성분은 감자에 있는 콜린, 퀘르세틴인데요. 콜린은 근육의 수축과 이완, 기억력 향상을 돕고 만성염증을 완화하고 퀘르세틴은 고도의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또한 감자의 저항성 전분은 위궤양 치료에 효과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감자를 갈아서 꼭 짠 다음 즙을 마시면 관절염, 위궤양에 효과적입니다. 생감자를 갈아서 드실 때는 퀘르세틴이 감자 껍질에 몰려있기 때문에 껍질과 같이 갈아야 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은 감자즙 밑에 가라앉은 전분을 먹어도 되나 걱정이 될 수도 있는데요. 생감자에 있는 전분은 저항성 전분으로 혈당을 올리지 않고 위장 치료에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개인 체질에 따라 다르게 반응할 수도 있으니 처음에는 감자 반 개만 드셔보시고 괜찮으면 하루에 두 번 드시면 효과가 더 빠르게 나타납니다. 생감자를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는데요. 생감자에는 영양소 흡수를 방해하는 트립신 억제제와 렉틴 같은 항영양소가 있어서 단백질과 철분 등 영양소 흡수가 안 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이것저것 잘 챙겨 드셔서 영양 밸런스가 잘 맞으시는 분은 괜찮지만 커피나 차 등을 많이 마시는 분, 철분 결핍이나 근육 손실이 염려되시는 분은 생감자는 다른 음식과 같이 드시지 말고 감자즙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 싹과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솔라닌과 샤코닌이라는 독성이 강한 식중독을 유발하는 성분이 있는데요. 생감자를 드실 때는 아주 신선한 감자를 감자 싹을 제거하고 드시고 녹색으로 변한 감자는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생감자를 처음 드시는 분은 갑자기 많은 저항성 전분을 섭취하게 되면 가스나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가 저항성 전분을 발효시킬 때 결장에서 가스가 생성되기 때문인데요. 처음에는 조금만 드셔보시고 팽만감이 발생하지 않으면 조금씩 양을 늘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감자는 고구마보다 탄수화물 함량이 적은 매우 건강한 영양 덩어리인데 그 조리법 때문에 저평가되고 있습니다. 기름에 튀기는 프렌치 프라이보다는 껍질째 구워 드시거나 쪄서 드시고 구운 감자 토핑은 사워크림이나 베이컨보다는 시금치나 브로콜리 등 야채와 치즈로 토핑하면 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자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 알아보았는데요. 감자를 보관할 때는 사과나 바나나, 양파 등과 같이 보관하면 감자 싹이 더 빨리 트고 쉽게 상하는데요. 사과 등에서 방출하는 에틸렌가스 때문입니다. 에틸렌가스는 과일이나 채소를 더 빨리 숙성시키고 더 빨리 썩게 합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냉장고는 만능 보관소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자를 보관할 때도 냉장고에 넣어 보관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감자는 서늘하고 햇볕이 안 드는 곳에 보관해야 하는 것이 맞지만 너무 차가운 냉장고에 보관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낮은 온도에서는 감자의 전분이 환원당으로 변하는데요. 이 환원당은 감자를 높은 열로 조리할 때 아크릴아마이드라고 알려진 발암물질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뭘 그렇게까지 해, 그냥 대충 먹어. 이런 생각하시는 분은 아직 건강에 이상 신호가 발생하지 않은 건강하신 분입니다. 저도 전에는 그랬거든요. 매일 벌을 잡아서 벌침을 놓는 선배를 보고 꼭 그렇게까지 해야 돼? 대충 아프고 말지. 그랬거든요. 지금 생각해보니 그때는 제가 팔팔했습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야 한다는 말은 변할 수 없는 진리 맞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소중한 지인과 이 영상 공유해 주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구까지 팔팔한 중년 구구팔팔이었습니다. 더 유용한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